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어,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아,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포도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아, 이런 우리의 인생은 아, 늘 부족합니다. 아, 이러한 부족함을 우리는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아, 많은 분들은 아, 포기하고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 것은 포기할 수 있지만 포기할 수 없는 어, 혼인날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것은 어, 포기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아, 결혼 잔치를 어떻게 도중에 그만둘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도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부족한데 이 부족함을 채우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해 보십시오. 남편과 아내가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 남편을 없는 셈 치고 살겠습니까? 아내를 없는 셈 치고 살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뭐 우리가 포기한다고 해서 물질적인 것 이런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적인 것도 그렇습니다. 또는 건강도 그렇습니다. 건강을 포기하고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뭔가 내 인생에 부족함이 있어 그 부족함 때문에 기쁨이 사라졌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원이 쓸데없지만 병든 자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병자입니다. 그런데 내가 병을 인정하는 병자가 있고 내가 병들었다는 것을 부인하는 병자가 있습니다. 그럼 누가 의사에게 오겠습니까? 자신의 병을 인정하는 사람이 의사에게 갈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 나오는 죄인이 있고 어떤 죄인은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죄인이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인생도 누구나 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부족함 때문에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누가 유익을 얻겠습니까? 그런 어, 오늘 본문에서는 어, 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다. 이런 우리의 부족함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말씀이 우리가 기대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하인들을 보내서 집집마다 포도주를 좀 모아서 지금 잔치를 계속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께서는 빈 항아리, 큰 빈 항아리가 여섯 개 있습니다. 근데 이 빈 항아리 여섯 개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포도주가 없는데 물을 채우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물을 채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대와 다릅니다. 이사야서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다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여러분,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예수님께서 그런 베드로에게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여러분, 아침에는 깊은 데 물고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 여러분, 베드로는 어부입니다. 예수님은 목수입니다. 여러분, 목수가 어부에게, 그것도 밤새도록 그물질을 한 어부에게 말한다는 것은 이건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해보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남편과 아내가 갈등이 있습니다. 이걸 하자 그러는데 남편은 아니 그걸 왜 하느냐, 뻔히 안 될 걸 알면서 왜 하느냐, 그래도 한번 해보자. 아니다, 그 뻔히 안 될 걸 뭐하러 하느냐. 이렇게 여러분 실갱이가 오고 갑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뻔히 안 될 줄 알지만 그러나 주님 말씀하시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순종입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나아만 장군, 아람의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와서 자신의 문둥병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엘리사가 종을 보내서 그냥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하십시오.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화가 났습니다. 내 생각에는 저가 나와서 나를 영접하고 그리고 뭔가 나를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뭔가 특별한 조치를 해줄 줄 알았는데 나와보지도 않고 종을 보내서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하라는 게 그게 말이 되느냐. 아니, 우리나라의 강은 이 요단강보다 더 크고 더 아름답고 더 깨끗하지 않느냐. 내가 이 먼 길까지 요단강 목욕하러 왔겠느냐. 그렇게 화를 냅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종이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보다 더 어려운 것도 시키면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 쉬운 걸 시키는데 왜 못하겠습니까? 이런 그보다 더 어려운 것도 뭐 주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 날마다 뭐 금식하면서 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러는데 여러분, 물 떠다가 항아리에 채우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뭐 포도주 가서 만들어 가지고 오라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생각, 나만이 말하는 것처럼 내 생각에는 저가 나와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이런 식으로 역사하시겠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까지 코치해 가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뜻대로 움직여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맞춰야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맞춰주기를 바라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뭔가 계획이 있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무슨 영화에서 어, 유명한 어, 말이 이렇게 유행어처럼 어, 퍼진 적이 있습니다. 그게 아, 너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계획이 있으십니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나아만 장군에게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라.
여섯 번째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일곱 번째 목욕한 다음에 피부가 바뀌었습니다. 그의 피부가 어린아이의 피부처럼 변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아니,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러분, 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물을 채웠습니다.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줘라. 아니, 여러분, 포도주가 지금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연회장에게 물을 떠서 갖다 주라는. 아마 여러분 뭐 냉수 먹고 정신 차리라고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하인들이 시키는 대로 순종했더니 가는 도중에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가 그냥 포도주가 아닙니다. 연회장이 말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맨정신일 때는 좋은 포도주를 내고 좀 술 취한 다음에는 나쁜 포도주를 내는데 당신은 좋은 포도주를 아직까지 남겨두고 있었구나. 여러분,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한 다음에 그의 피부가 이전 피부가 아니라 어린 아이의 피부처럼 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순종해서 물고기를 어, 그물을 던졌더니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몇 마리 잡은 것이 아닙니다. 찢어질 정도로 아마 베드로의 어부 생활에 이렇게 많은 물고기를 한 번에 잡은 건 처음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생각이 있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뭔가를 명령하실 때는 생각이 있으십니다. 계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면 주님께서 놀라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아를 쳐서 복종시켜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순종이 어렵습니까? 첫째는 게을러서입니다. 게으르니까 순종을 하지 못합니다. 자꾸 미룹니다. 또 어떤 때는 두렵습니다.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하면은 나는 뭐 먹고 살지? 나는 어떻게 하지? 우리의 생각으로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여러분, 게을러서 순종을 못합니다. 두려워서 순종을 못합니다. 또 우리의 자아가 강해서 순종하지 못합니다. 내 생각이 너무 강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 생각이 너무 강하면 순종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으로 다 재단합니다. 이것은 믿을 만한 것, 이건 믿을 수 없는 것. 그러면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도덕적인 것밖에 남지가 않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여러분, 이러한 도덕적인 것만 남으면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도덕적으로 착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됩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것입니다. 착한 사람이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많이 하는 사람, 여러분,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말하고 했습니다. 내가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너희로 하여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게 하고 그 이름을 믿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내 자아를 꺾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부족한 가운데에도 기도하지 못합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십시오. 오늘 여러분, 이 기적을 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그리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다 계획이 있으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그 계획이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계획, 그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말씀 앞에 순간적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우리 자녀들을 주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특별히 멀리 있는 아들 한이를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케 하시며 좋은 만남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기도 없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속히 호주로 돌아올 줄을 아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몸된 교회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십일월 말에 저희들 단기 선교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든 준비 과정, 일정 가운데 또 아버지 우리 참여하는 심령들 가운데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교회 레노베이션 아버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재정적인 어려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구월 한 달 동안 저희 교회가 특별히 쿠퍼루의 아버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우리 아버지들에게 건강과 지경을 넓혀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돌아오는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저희가 일 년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함께 음식을 나누고 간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어떤 것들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오랫동안 나오지 않은 성도들을 초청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일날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아버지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 브리스번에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가 필요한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받고 더 풍성한 은혜를 원하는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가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하나님 사역 가운데 선한 인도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필리핀 로고스 신학교의 정대섭 선교사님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원주민들 가운데 예수의 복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였사오니 새로운 피조물로 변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어, 오늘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어, 저희가 우리 교회 형제회 또 여전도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어, 이런 소그룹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소그룹이 잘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 단기 선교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레노베이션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런 구월 저희가 쿠퍼의 아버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복된 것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 여전도의 형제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전도의 임원들, 우리 회장 이상욱 권사님, 또 총무 김미라 집사님, 또 형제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임원들 소그룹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마다 때마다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나를 쳐서 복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